드러커는 경영자는 적어도 두껍고 왜곡된 렌즈를 통해서만 바깥을 보며 밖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직접적으로 알지 못한다. 그것은 보고서라는 조직의 필터를 통해서 입수된다. 라고 말합니다. 조직의 잠재력이 관리자를 가두고 시야를 좁게 만들며 리더의 효과성을 파괴하는 것이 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기업의 목적에 대한 단 하나의 유효한 정의는 바로 고객을 창출하는 것이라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 어제의 관점을 버리고 새로운 현실을 받아들이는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고객, 공급자 등 외부의 시각에서 자신의 조직을 바라보는 아웃사이드-인 시각을 갖는 것입니다. 아웃사이드-인 시각이 중요한 이유는 모든 경영자가 직면하는 이러한 현실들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과물과 자원은 기업 외부에 있으며 기회 극대화를 통해서만 얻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자원은 성공을 위한 기회에 배분되어야 하며 가장 의미 있는 결과물은 시장 리더의 몫입니다. 현존하는 것은 곧 쓸모가 없어지기에 기존 자원이 잘못 배정되기 쉽고, 그러므로 최대의 경제적 성과물을 얻기 위해서 늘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업이 근시안적이고 내부지향적인 시각을 버리기 위해서는 어떤 습관을 들여야 할까요? 우선 고객이 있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늘 직원이 직접 고객과 함께해야 하며 고객과 공급자들 초청하여 직원과 만나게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수록 고객의 필요를 더 직접적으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고객 만족을 위해 기술을 활용해야 합니다. 기술을 통해 점포 내의 상황과 흐름을 파악하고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쟁사의 웹사이트, 점포 등에서 매주 최소 두 시간 이상을 보내야 합니다. 경쟁자의 최근 위협을 알아차리는 것은 한 단계 더 앞서 나가기 위한 중요한 습관입니다. 여기 아웃사이드-인 시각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아이비엠, 일명 빅블루는 회사가 매우 커지고 관료주의화된 결과로 고객과의 접촉이 단절되었습니다. 결국 팔십억 달러의 적자를 보게 된 아이비엠에게 오 년 만에 오십억 달러의 흑자를 안겨준 사람은 알제이알 나비스코 루 거스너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해야 했던 중요한 것은 회사가 성공의 유일한 척도인 시장에 초점을 맞추게 하는 것이었다. 또 다른 사례로 지이의 경영자들이 조직의 대표적 품질 개선 전략이었던 식스 시그마의 성공에 대해 자축할 때 고객들은 품질 개선을 거의 느끼지 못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제서야 웰치는 진정한 아웃사이드-인의 가르침을 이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영국에서 가장 큰 식료 잡화 및 소매 회사이자 세계 사 위 소매 유통회사인 테스코 역시 아웃사이드-인의 중요성을 잘 이해한 기업입니다. 테스코의 씨이오인 테리 리는 고객 조사를 하고 판매 자료를 숙독하지 않고는 전구조차 갈지 않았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외부 지향 시각을 유지하고자 늘 노력했습니다. 따라서 테스코는 제품과 서비스 다양화, 고객 이해, 고객의 초점을 맞춘 다양하고 점진적인 변화, 점포에서 일하는 경영자들 등의 전략을 통해 성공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